건조해서 더욱 깊고 고소한 자연의 맛을 그대로 담은 건조민어, 지금 만나보세요. 담백하면서도 진한 민어의 풍미. 건조민어로 국물 요리의 맛을 한층 업그레이드하세요. 오랜 기간 보관할 수 있는 건조민어. 언제든지 필요할 때 간편하게 사용하세요. 건조된 민어는 물에 불리거나 끓여서 사용하면 고소하고 진한 맛을 더해줍니다. 신선한 민어보다 더 짭짤하고 깊은 풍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신선한 민어는 금방 상할 수 있지만 건조 민어는 오랜 기간 보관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장기 보관이 용이해서 필요할 때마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건조하는 과정에서 일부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민어의 영양소가 농축되어 더욱 풍부한 맛과 영양을 제공합니다. 건조 민어로 다양한 요리를 즐기세요. 탕, 찌개, 국물 요리 등 여러가지 요리에 활용 가능합니다. 건조 민어를 끓여서 국물 맛을 우려내면 진하고 깊은 맛의 민어탕으로 건조 민어를 불려서 졸이면 고소한 맛의 민어 조림으로 건조 민어로 국물 맛을 더해 시원한 민어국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건조 통치는 대짜 다섯 마리에 오만 원입니다. 필요하신 분은 지금 바로 문자, 카톡, 전화로 연락주세요.